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피곤합니다.
그죠.
허벅지랑 빵댕이가 불탑니다.
허벅지가 빵댕이가 쉬. 이거 위로 와야 괜찮아요.
엉덩이에 힘을 막 주고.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삐삐삐 오 번 교육생 하강 준비 끝! 하강!
안녕하십니까?
이런 모범적인 인사 상태 정말 훌륭하시군요, 선생님. 어, 어떻게 그 운동 하셨어요, 좀?
좀 이렇게 자주는 못했지만 그래도 생각날 때 한 번씩.
그래도 왜냐하면 저희가 간간히 연락을 드리고 있는데 집에서 홈트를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집에 기구가 없는 겁니다, 선생님.
아하.
제가 그래도 자세를 좀 여쭤보려고 영상을 좀 찍어왔는데.
네. 여쭤보려고. 어, 아, 진짜요? 볼 수 있어요?
네, 혹시 봐주시...
아, 진짜로 찍어왔어요? 아니, 자발적으로 진짜 찍어오신 거예요?
근데 너무 부들부들해서 이게 맞는지.
아니, 그래도 아니, 와, 그 진짜 아니, 진짜 그냥 컨텐츠를 떠나서 그 진짜 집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신다는 거 자체가 진짜 감동입니다, 저는. <gasps> 이런 분이 흔치 않거든요, 사실. 여기서 운동을 열심히 열성을 다해서 가르쳐 보내도 카메라 오프되면 그냥 그냥 바로 치킨 먹으러 가야지. 삐삐니가 지금 너무 감동입니다, 그냥 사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저기 <laughs> 아니 이게
아, 뭐야! 비스런스 하는데 박스를 올려놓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안에 뭐 넣었어요? 몇 킬로예요, 이거?
뭔진 모르겠는데 굉장히 이게 들 때 제가 좀 힘들어하는 정도긴 해가지고.
아직 택배를 뜯지도 않았네요, 그냥.
네.
왜 택배를 언박싱조차 하지 않고 계신 거죠?
원래 이런 거 잘 안 듣습니다. 만약에 여기 헬스장에 안 나온다고 하면 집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해도 되는 건지.
아, 어, 뭐 사실 저는 시도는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해요. 뭐 마찬가지로 코어에 힘 주고 살짝 후방경사 시키면서 올리, 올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발을 좀 더 앞으로 당겨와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때 허벅지 뒤쪽에 힘이 들어가고 이제 엉덩이에 힘이 잘 안 들어간 다음에 이제 사실 무릎 사이에 밴드를 끼고 하시면 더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밴드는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이후로 좀 체중이 늘었어요? 아니면 어떻게 뭐 좀 달라진 게 있나요?
사실 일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근데 제가 방, 그간 방송을 했지 않습니까, 선생님? 피지컬 갤러리 나오고 나서 제가 방송을 계속 했는데 그래도 식사량을 좀 늘리려고 노력을 하고 중간중간.
어떻게 노력하셨는지 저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일단은 일어나면 제가 원래 먹지를 않았습니다.
아하.
하지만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피곤합니다.
그죠? 아니 근데 진짜로 근데 체중 늘릴 의사가 있으신 거예요?
전 정말 너무나도 의사가 있습니다.
아, 오늘 그럼 오셨으니까 그때 궁금하셨었던 것들 몇 개 좀 잡아드리고, 아 근데 저희가 그때랑 좀 달라진 게 없나요 혹시?
뭐가 엄청 좁아지고 <laughs> 많아진.
좁아지고 많아졌죠, 그죠? 맞습니다. 기구가 추가가 됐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 삐삐님한테 사실 자이로드롭 기구를 한번 태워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아, 자이로드롭이요?
네, 자이로드롭
제가 고소공포증이 좀 있긴 한데 <laughs> 선생님 이거 되게 고문기.
무시무시하게 생겼죠?
정확합니다. 바로 고문기구라고 하는 이제 오펜하이머 스쿼트, 핵 스쿼트.
네네.
핵 스쿼트라는 동작을 한번 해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자, 오늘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무릎에 이제 보통 부담이 좀 많이 가서 보통 이제 하는 걸 좀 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골반을 살짝 이렇게 뒤로 보내주신 상태에서 약간 힙 힌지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힌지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살짝, 고관절을 살짝 뒤로 보내놓고 그대로 쭉 내려갔다가 발바닥 전체로 쭉 밀면서 일어나는 그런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맨 처음에 이제 웜업 세트에서는 천천히 지면을 계속해서 밀어주면서 합니다. 이렇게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일부러 더 자극을 주시는 건가요?
어어어어어어어어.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발바닥 지면 붙어있나요? 내 발바닥 붙어있나요?
네!
진짜 자이로드롭 타고 있다고 상상하면서 천천히 지면 밀면서, 자, 고관절 밀리면 안 돼요. 앞으로 밀리면 안 돼요. 허벅지 앞쪽 힘 많이 들어오죠?
네!
내려가면서 그렇지. 계속 밀면서 밀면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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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선생님, 아니라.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시작도 안 했어. 자, 출발합니다. 밀어요!
안
하나. 그렇지. 천천히 다운. 경추 정렬. 다운.
진짜 지금 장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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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안 밀어줘!
하나. 으아! 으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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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마지막 하나. 혼자 스스로 시작. 할 수 있어.
토할 것 같아요, 선생님.
밀어봐야 괜찮아요. 아, 장난치지 말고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 한번 도와주시면 안 돼요?
편하게 나와보세요. 이야. 자, 왜 이름이 핵스쿼트인지 아시겠죠, 진짜?
네.
원자폭탄 스쿼트라는 겁니다, 그건 진짜.
제일 하기 쉬운, 여자들이 하기 쉬운 게 그냥 그냥 맨몸으로 스쿼트 하는 건데 잘못된 자세로 하면 자극이 잘 안 들어오잖아요.
우와.
미친놈이에요.
미친놈이다.
와.
이 기구 혹시 아시나요? 여성분들 하는 거 많이 보지 않았어요? 막 이렇게 하는 거?
네, 이게 엉덩이 외국 언니들이 많이 하는 거 봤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다들 중둔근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걸 많이 하시는데, 근데 이제 중둔근은 이제 고관절이 굴곡된 상태에서는 사실 외회전이 아니라 내회전에 이제 관여를 하다 보니까 중둔근 운동으로서는 사실 적합한 운동은 그렇게 아닙니다. 그렇게 좋은 운동이 아닙니다. 이거보다는 뭐 사이드 플랭크나 아니면 이제 옆으로 이제 누워서 이렇게 슉슉슉슉 들어주는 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이제 좋긴 하죠, 사실. 그래서 이거는 오늘 말고 딴 거 하시죠.
네? 아, 기계 소개를 <laughs> 해주신 거.
아, 기계, 왜냐 이거 꼭 알려주고 싶었었던 그거라 가지고 사실.
아,
네. 어? 그거 해보고 싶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어떤?
천국의 계단.
아니요?
외국 언니들 보면 막 계속 한없이 올라가는 거 봤잖아요.
어, 네, 네, 봤어요.
시내탑 올라가듯이 계속 한없이 올라가는 거 보셨지 않았어요? 이렇게? 그거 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런가 봐요. <laughs> 네.
브이원에 그런가 봐요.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이거 한번 발라봐도 되나요?
네, 바로 발라보세요. 거기다가 바르시는 거예요? 아, <laughs> 제가 해드릴까요? 하, 하트 그려드릴까요?
붙나요? 붙나요? 어, 좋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운동하니까 재밌으시죠?
네.
여러분들, 이게 진정한 퍼스널 트레이닝이 아닐까요?
부활절에 계란에 이거 그림 그린 것 같아.
왜 천국의 계단일까요?
진짜 걷다가 천국을 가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계속 이제 한없이 올라갑니다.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선생님?
이거 그...
맞아요. 그대로 그냥 쭉쭉 올라가면 되는 건데 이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좋습니다.
오.
오케이, 이렇게 이제 천천히.
와, 이러면은
맞아요. 지티엑스 광역열차 마냥 이제 동탄역에서 수서역까지 이십 분 만에 선생님을 안내해 주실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어떠세요? 좀 괜찮죠?
네, 좋습니다.
칼로리 소비량이 장난 아닙니다, 이게 진짜.
<laughs> 어, 근데 벌써 땀이 나는 기분이에요.
삐삐님 상상을 한번 해볼게요.
네.
아파트 이십일 층 옥상이라고 생각하세요. 선생님은 여기서 데스게임에서 살아남지 못하면 여기서 이제 저 세상으로 그냥 그대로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계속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선생님. 네.
네, 좋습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정말 신기하게도 헬스장 계단을 올라가기 싫어하면서, 아파트 계단을 올라가기 싫어하면서, 지하철 계단을 올라가기 싫어하면서 왜 헬스장에 있는 이 천국의 계단은 그렇게 올라가고 싶어 하시는지 저는 아직도 그게 의문입니다, 여러분들. 네. 이거 할 때 살짝 고관절 접어주면서 올라가면 더 좋을걸요, 선생님? 살짝 고관절 뒤로 뺀 상태에서. 그러면 좀 어때요? 좀 뒤쪽에다가 또 힘 많이 들어오지 않아요? 네. 그 다음에 살짝 뒤꿈치로 좀 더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거의
스고! 그냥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아줌마 운동하듯이.
살짝 여기, 여기 팬티라인을 접어주듯이. 그렇지.
왜 허벅지가, 허벅지랑 빵댕이가 불탑니다.
허벅지가, 허벅지가, 빵댕이가 불타죠, 그죠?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끝내려고 이제. 왜냐면 이 분 삼십 초 만에 사십이 칼로리를 태웠습니다.
와우.
친구들.
이거 짱이에요.
박삐삐 해병 이동하러 가겠습니다.
선생님 해병대십니까?
아니요.
네.
저희 그때 하이퍼 익스텐션 했었고, Bulgarian split squat 했었고, 칼로바이 안 했었고.
아, 이거 이 친구 안 했습니다.
맞습니다. 칼로바이를 안 했죠, 아직. 여러분들 정말 놀랍게도 계란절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칼로바이를 지금 구매하시면 굉장히 많은 할인을 받으시면서 여기 있는 제품들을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양 간식, 여러분들의 근육 파트너, 여러분들의 근육 라이더스, 여러분들의 근육의 민족, 이 칼로바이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구성 상품 굉장히 좋고 여러분들.
네.
자, 파워 쉐이크 이제 이게 보시면 또 이제 김종국 선생님께서 이제 계시죠. 종국 선생님. 김종국 채널에 한번 꼭 출연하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바이럴을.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십삼 그램 프로틴바라고 적혀 있죠. 퍼펙트 파워 프로틴바 요거트 맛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 성분 한번 만나보시면 백사십 칼로리에다가 단백질이 십삼 그램이 들어가 있고요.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간식 먹기를 뭔가 사실 좀 헤비하고 네. 뭔가 그렇다고 해서 영양 성분으로 뭔가 손해보긴 싫고 그럴 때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 프로틴바가 있고요. 이제 또 다밀 밸런스라고 있습니다. 이야, 이 친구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오, 알찹니다.
무게가 상당하죠. 맞습니다. 먹는 것도 먹는 거지만 사실 이렇게 그립감도 좋으면서 이렇게 덤벨 로우를 할 수 있게끔 손잡이도 적혀 있고, 그죠?
아, 운동하다가 하나씩.
네. 사실 영양 성분도 굉장히 좋아요, 사실. 네. 다밀 밸런스입니다. 반드시 그래서 양손에 들고 이제 밸런스 있게 운동을 해주셔야 이제 또 불균형이 안 오겠죠, 그죠? 아, 이거 꼭 소개를, 소개를 꼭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아르기닌. 제가 꽈추 형님하고 이제 방송을 한번 했을 때 어, 이거는 진짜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하셨었던 게 장어가 이제 보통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근데 장어에 들어가 있는 아르기닌은 솔직히 말해서 소량이라고 합니다.
그럼 약간
그 장어는 그냥 아르기닌 때문에 그냥 올려치기를 엄청 당한 그냥 운 좋은 생물이에요. 엘아르기닌이 얼마나 들어가 있습니까?
천입니다.
천, 천국의 계단입니다. 아, 이번에 사실 이제 초코바나나 맛 이제 퍼펙트 파워 쉐이크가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그 칼로바이의 저는 그 대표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데 팩이 이번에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laughs> 선생님, 근데 눈이 굉장히 크시네요.
감사합니다.
눈이 근데 약간 그 스노우 필터 쓴 사람 같아요.
그래서 저는 스노우를 씌우면 외계인처럼 변합니다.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미 필터가 씌워져 있는 약간 이목구비인데 와, 정말 좀 신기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코코아 맛있어 보입니다.
감사하고요. 어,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어, 네. 음!
어때요?
이게 단백질 쉐이크가 맞나요?
맞습니다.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초코우유 먹는 맛?
맞아요. 자, 다음 놀라운 상품입니다. 밀 바로 프로틴 스파클링입니다, 여러분들.
프로틴 스파클링?
그냥 탄산음료인데 단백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십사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당류가 있냐? 아니! 당류는 영 그램 제로당. 영양 성분이 사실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사실 음료수 대신 이걸 많이 먹습니다. 네.
음.
제로 음료가 엄청 열풍인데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하, 이 친구는 정말 그냥 제로 음료에다가 단백질 보충까지 시켜주는, 어때요 맛이?
음. 어, 진짜 이거 사이다 맛 납니다.
그죠?
네. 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사이다 라임 맛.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퍼펙트 파워 비씨에이이 육천 뭐 이런 제품도 있고요. 아무튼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상품들이 계란절 이벤트를 통해서 이제 또 저렴하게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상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아무튼 이제 삐삐님 사실 이제 따로 그 체중을 좀 늘리고 싶다에 사실 고민을 가지고 이제 오늘 원래 오셨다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지난번에 하셨었던 하체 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점검도 오늘 한번 해봤는데, 아니 근데 진짜로 사실 오늘 너무 감동받았던 게 홈트 하시는 영상을 평소에 찍어 놓으신 다음에 그걸 오늘 가지고 오셔서 보여주셔가지고 저는 아, 이 사람이 진짜 그냥 방송적으로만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런 니즈를 가지고 있고 할 의지가 있구나에 대해서 엄청 사실 저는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오케이.
뭔가 집에서 하는 거는 좀 한계가 있어가지고 정말 배울 의지가 있습니다.
아니면 진짜 그냥 목표를 아싸리 하나 크게 잡고 삐삐님 채널이나 삐삐님 시청자분들한테 뭐 공약을 하나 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셔도 되고.
어, 아무래도 제가 이제 구십육 년생인데 솔직히 내일 모레 이제 서른이잖아요.
네.
네네.
우와.
방송을 하고 여기저기 요즘 행사가 많아서 돌아다니는데 체력이 너무 딸리고 몸이 좀 부식되는 것 같은 <laughs> 거예요.
집 나온 부식이가 되고 있군요, 진짜.
예. 누가 근데 시켜주면 또 하는 타입이라
딱 지금 제일 운동하기 적긴 나이입니다, 진짜로.
늦지 않았나요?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더 이상.
뭐 사실 이루고 싶은 목표나 그런 뭐 롤모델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아, 그러면은 제가 몸무게를 최근 한 몇 년, 삼 년 동안 사십오 킬로그램를 넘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운동을 하면서 건강하게 찌워서 한 오십 킬로그램를 찍어보는 게 어...
와, 진짜로? 와, 근데 오십 박삐삐는 진짜 궁금하긴 하네요.
근데 이게 진짜 찌는 것도 힘들거든요. 다이어트도 힘든데 찌우는 것도 진짜 힘들어서
근데 그럼 진짜 저희가 시키는 걸 다 하실 수 있나요?
해야죠.
일단 뭐 천천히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삐삐님 그러면 또 이제 마침 또 제가 이제 전속 모델을 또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그냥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진짜 주시는 거.
네.
응, 그러면은 제가 이제 밥 끼니 챙겨 먹고 중간중간에 더 챙겨 먹어야 되는 부분인 거죠.
단백질량이 모자랄 경우에 내가 뭔가 평소에 식단이 진짜 그냥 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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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수 네. 이렇다고 하면 이제 먹는 게 제일 좋죠. 오케이. 오늘 좀 어떠셨나요?
바도
아, 다 드릴게요. 진짜 다 드릴게요, 진짜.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다 드릴게요. 아, 자차 타고 오셨으면 저희 다 그 넣어드릴게요.
헉, 감사합니다. 네, 오, 오늘 이후로 또 운동 배워가지고 나중에 뭐 집 주변 헬스장이라도 가가지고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 와가지고 계란님 얼굴 한번 보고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